네, 벌써 세 번째 날이에요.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카탈루냐 광장 쪽으로 왔는데요. 아직 사람들이 많진 않아요. 이제 고딕지구로 가보려고 하는데 전날 비가 와가지고 날씨가 조금 흐렸습니다.
지금은 추러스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와.
추러스 맛집 오픈런을 하려고요.
뭔가 여기는 옛날 느낌이 벌써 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
그러네. 산타 마리아 드 파이.
우연히 발견한 성당인데요. 내부도 정말 분위기가 좋았는데 다행히 기도하시는 분들도 없어서 편하게 구경했습니다.
와.
사색이 어떻게 이렇게 지었지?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춰서 가니까 성당이 너무 예쁘고 특히 조각들이 진짜 세심하게 돼 있어가지고 구경하는 재미가 너무 좋더라고요.
신앙심이 대단하네. 유럽은 확실히.
스테인 글라스도 진짜 멋있게 장식돼 있었습니다.
아, 크리스마스 세일 용품 사나 봐.
질문 것 같은데?
사람 엄청 많네. 레디야, 우리가 올려뒀던데 도착했어요.
맞다.
근데 사람이 별로 없네?
몰라.
Hola. 핫초코랑 추러스 6개 이거 할까? 그럼 4불.
어?
This. 야. 오케이.
Yes.
8시 좀 넘어서 도착했더니 우리가 그냥 오픈런 1등이었어요. 그래서 완전 따끈따끈한 추러스를 받았습니다.
오. 맞아요? 어때? 맛있어?
녹아내린다.
<laughs>
옷 안 흘리게 조심하고.
기름 맛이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바삭함에 초콜릿도 완전 달진 않아가지고 잘 어울렸어요.
맛있어, 맛있어.
음.
성공! 추러스 성공! 하우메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시청이랑 여러 가지 청사가 있다는 곳인데요. 짠! 대성당 도착했습니다.
이쪽은 성당과 연결된 뒤쪽 부분이에요.
안에 동물 있어.
대박. 모임?
거위, 거위. <laughs> 와, 기가 막히네.
내부엔 동물이랑 사람 동상들이 서 있었고 안에 야자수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당인 만큼 초를 켜가지고 기도를 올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옛날 모습을 간직하고 있어서 마치 과거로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쪽으로 볼까? 와,
성벽이 깎여 있는 모습도 세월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엄청 높아.
음.
입구마저도 화려하게 주름을 잡아놨더라고요.
되게 철문이, 와, 이런 문양 하나하나 어떻게 있냐. 아, 진짜 성당이 너무 예뻐.
셀카 한번 찍어볼까?
응, 좋아. 성당 바로 앞에는 뭔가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린 것 같아.
대부분 사람들이 기독교를 믿는 국가인 만큼 사람들이 진짜 크리스마스에 완전 진심입니다.
이 광장에서 종교 재판을 했고, 그다음에 콜럼버스가 왕을 알현했대.
여기도 창문이 진짜 화려하죠. 구글 평가가 좋아서 갔는데 음식 조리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힘들었습니다.
짠! 레알 광장 왔습니다.
박수.
이렇게 쭉 정사변 모두 이제 식당이 다 들어가 있네. 가우디가 지었던 가스등?
저거 아니야, 저거?
저 <laughs> 구엘 궁전에 왔습니다.
구엘 저택을 지나서 개선문까지 걸어왔고요. 개선문 뒤쪽에 있는 공원까지 넘어왔습니다. 여기 되게 평화로웠는데 노숙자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짠! 음악당 도착했습니다. 짜잔! 여기 백화점 밑에 식품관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여기 사람들은 진짜 아예 마스크를 그냥 안 쓰는구나, 실내에서.
아니 여기는 진짜 와인이 대박이야. 와인이 진짜 몇 줄인
스페인이 와인 생산국이기도 하지만 유럽과 맞닿아 있어서 와인이 정말 많이 유통되고 있는 것 같아요.
Vino. 까바가 많군요. 호텔 왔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약간 노을 지는 게 보이네요.
호텔 와서 잠시 저녁을 먹고 나가려고요.
오, sparkling. 오,
맛있어?
맛있어? 오, 맛있어.
이거 제일 맛있지? 네.
플라멩코 공연 아까 예매해놓은 거 보러 가거든요. 지금 9시 반 정도 시작하면 한 12시?
저렇게 더 할까?
그쯤 끝날 것 같은데 글쎄, 사람 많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만났어.
여기 이렇게 가우디가 해놨던 거 한번 봐봐. 여기 안에.
이게 가우디라고?
가우디가 이거 해놓은 거 아니야?
아, 진짜?
어, 이거 건물 이거 한 거잖아. 여기가 100년 된 건물이라는 게 되게 신기하다. 이걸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것도. 와.
건물 바깥에도 되게 예쁜데 안에도 정말 화려하게 꾸며져 있더라고요. 저 파란색 천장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군데군데 놓여져 있는 꽃 자수들, 이런 게 진짜 예뻤어요. 스페인 세 번째 날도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구경하러 와주세요. 안녕!